왜 세례받는 이유가 뭘 것 같아요? 여기 예비자들 요즘 열심히 하고 부활 때 받을 분들 열심히 하고 계신데 교리 선생님이 뭘 어떻게 가르쳤습니까? 세례 왜 받아야 된다고? 세례 받는 목적이 뭐라고 가르쳤죠? 알기는 다 아는 것 같은데 이 막상 누가 물으면 딱 부러지게 대답을 못해줘. 그러니까 이게 요즘 교리 배워서 세례받은 사람과 옛날, 정말 옛날에는 이해하는 교리가 아니라 외우는 교리였어요. 근데 지금은 이해를 시키는 교리야. 이게 장단점이야. 그래서 지금 구십 먹은 할머니 옛날에 어릴 때 받은 분한테 인간이 왜 사십니까? 하면 뭐라 그래요? 군더더기 하나도 없이 옛날 교리 문답 딱 나오죠. 하느님을 알아 공경하고 자기 영혼을 구령하기 위함이라. 빼하고 더할 것도 없어요. 근데 요즘은 교우들에게 왜 인간이, 인간이 무엇입니까? 그러면은 물이 칠십 퍼센트고 뼈와 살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해시키는 교리랑 외우는 교리랑은 분명히 장단점이 있어요. 요리문답에 보면은 세례를 왜 받느냐 그랬어요. 자기 죄를 사하고 영혼을 구령하기 위함이다 그랬어요. 길지도 않아요. 그죠? 자기 죄 사하는 게 첫 번째예요. 세례받는 목적. 두 번째는 자기 영혼을 구령하기 위함이다. 더 정확히 얘기하면은 구원의 문을 여는 거예요. 세례받았다고 천국이 보장된 건 아니죠. 세례받고 나서 엉망진창으로 산다고 천당 갑니까? 아니죠. 정확히 얘기하면은 자기 죄를 사함받고 구원의 문을 활짝 열고 들어가는 것이 바로 세례예요. 그래서 세례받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첫 번째 큰 축복은 내가 이제껏 살면서 지었던 어떤 죄라 하더라도 깨끗하게 사함을 받죠. 또 죄를 지면은 반드시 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 벌까지도 같이 다 사함을 받아. 어, 그야말로 정말 하얀 백지같이 되는 게 세례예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 주님이 세례 받으셨죠? 요르단강에서. 그럼 우리 주님도 뭔 죄를 많이 지셨길래 세례 받으셨어요? 지금 주님이 세례 받은 목적은 죄를 많이 졌기 때문에 세례 받은 거 아니시지요? 또 그 양반이 구원 받으려고 세례 받으신 거 아니지요? 구원 자체이신데. 그럼 예수님의 세례는 왜 세례 받았냐 이거죠? 지극한 겸손이에요. 우리들은 당연히 죄를 졌기 때문에 세례받고 죄사함 받아야 될 입장이 있지만 죄도 없는 그분이 세례받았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이 그토록 겸손하게 무릎을 꿇었다는 걸 겁니다. 은총의 밤에 고백의 기도를 하지 않고 참회 예식을 하지 않고 제가 뭘 축성해서 뿌리죠? 그렇죠. 그날은 한 달에 한 번 아까 우리 고백의 기도 하지 않고 참회 예식 대신에 성수를, 물을 축성을 해서 성수를 만든 다음에 신자들에게 다 뿌려요. 다 한두 방울이라도 맞게끔 열심히 뿌려요. 물과 성령으로 세례받으시고 그때 하늘이 열리고 비둘기 모양으로 나타나고 세찬 바람이 불었다. 성서에 나타나는 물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정화, 씻기움의 의미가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때도 뭘로 심판하셨습니까? 야훼 하느님이 물로 심판했습니다. 불이 나면은 남는 것이 있지만 불난 자리에는, 한번 홍수가 난 자리에는 남는 게 없을 정도로 불보다 물이 훨씬 더 강합니다. 또 하다못해 우리는 손이 더러우면 닦습니다. 힌두교도들 인도에 가면은 그 갠지스강 얼마나 더러운지 몰라요. 사람 시체가 둥둥 떠다니고 똥덩어리가 떠다니는 그런 강이지만 인도 사람들은 죽기 전에 한번 거기 가서 목욕하는 게 꿈이야. 그 똥물에. 그 사람들은 그걸 똥물로 보질 않죠. 거룩한 물로 봐요. 그야말로 우리 말대로 거룩한 성수로 봐요. 그 때문에 거기 물에 담그고 그냥 그렇게 그냥 기뻐서 눈물을 흘리고. 아무튼 물이라고 하는 것은 씻기움, 정화의 뜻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물은 심판의 의미가 있지요. 다른 말로 구마의 의미가 있습니다. 에집트 병사를 홍해 바다에다가 수장을 시킨 것도 물입니다. 맞죠? 그리고 물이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을 발바닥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건너가게 한 것도 역시 물입니다. 그래서 물은 이렇게 양면성이 있습니다. 에집트 병사를 수장시킵니다. 그리고 사제가 축성하기 전에는 그냥 물이었지만은 사제가 그 성수를 축성하고 그 안에다가 소금을 집어넣어서 거룩한 물로 만든 다음에는 그냥 물이라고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부르지요? 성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항상 어느 성당이든지 교우들이 언제라도 와서 떠갈 수 있게끔 성수통이 큰 게 항상 있어요. 우리 성당 저기 저 뒤쪽에 있죠? 수도꼭지처럼 이렇게 틀면은 거기서 성수가 나와요. 성수를 가져다가 집안 곳곳에 뿌리고 꿈자리가 뒤숭숭하면은 내 방에도 뿌리고 뭔가 어두운 기운이 느껴질 때는 내 몸에도 뿌리고. 성수는 축성한 사람의 믿음 그리고 그것을 사용할 사람의 믿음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집니다. 사제가 축성하면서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물을 축복해 주시고 이 물을 사용하는 우리 교우들이 이 성수가 닿는 곳마다 어둠이 있다면 떨어져 나가고 더러운 것이 있다면 정화되게 하소서 하는 마음으로 성수를 축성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축, 그 축성한 물을 쓰는 신자들도 신자들의 그 믿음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고 그랬습니다. 성수를 뿌리면서 이까짓 것 이게 뭐 별 무슨 효과가 있어요. 똑같은 물 같은데 뭐. 조금 찝찝하고만 소금을 쳐서. 그런 마음으로는 백날 몇 도라물을 뿌려도 의미가 없죠. 그러나 정말로 하느님의 이름으로 사제가 축성한 거룩한 물이요, 이 물을 통하여 마귀가 쫓아나, 쫓겨나고 내 몸이 정화가 된다는 마음으로 성수를 뿌리면 마귀는 떨어집니다. 마귀를 쫓아낼 때 구마 사제들은 제일 많이 쓰는 것이 바로 성수입니다. 십자가보다도 십자가는 늘 손에 쥐고 마귀를 상대하지만 그러나 성수를 뿌리면은 어마어마한 힘이 일어납니다. 그 옛날 아주 애기 신부였을 때 보좌 신부였던 시절에 무당과 한번 싸우게 됐어요. 무당은 칼을 들고 나한테 덤빕니다. 저는 가지고 있는 건 주머니에 십자가, 작은 십자가 하나랑 이쪽 주머니는 성수밖에 없었어요. 십자가를 꺼내들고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서 성수를 뿌렸죠. 아마 보지 않은 사람은 신부님 뻥 깐다고 그럴 거예요. 성수를 맞은 그 무당은 수 미터 뒤로 마치 그냥 여러 사람이 잡아서 내던지듯이 뒤로 나가 떨어졌어요. 나중에 그 무당이 제정신이 들어서 그 얼굴을 보니까 성수가 묻었던 얼굴은 화상을 입었습니다. 다 부풀어 오르고 그 무당의 옷에는 담뱃불 떨어지면 뻥뻥 구멍이 나듯이 성수가 떨어진 자리는 다 옷이 불이 탔어요. 당신 누군데 나한테 그런 불을 던졌냐 그럽니다. 나는 천주교 사제예요. 내가 당신에게 던진 것은 하느님의 이름으로 축성한 거룩한 물이다. 당신은 이 거룩한 물에도 지지 않았느냐. 그러니 잡신을 버리고 만왕의 왕 천주님을 믿으시오. 그 양반은 그 후에 저에게 세례를 받고 지금도 어느 본당에서 사무장을 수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성수라고 하는 것을 믿음을 갖고 뿌리지 않으면 그냥 물이지만 믿음을 갖고 뿌릴 때는 어마어마한 능력이 나옵니다. 세 번째로 물은 치유를 뜻합니다. 생명을 뜻합니다. 모세가 바위를 치니 물이 나왔다. 물이 고통으로부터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구원의 상징으로 나옵니다. 나병 환자에게 모세 가서 물에 담그고 네 몸을 씻어라 하니 나병이 나았다. 전 세계에 아주 큰 성지들이 많죠. 그 중에 성모님의 성지인 루르드에 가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왜 줄을 서 있었, 서 있겠습니까? 몸을 담그기 위하여. 그 기적수에다가 몸을 담그기 위하여. 그래서 그 루르드 박물관에 가면은 수도 없이 많은 휠체어, 그리고 들고 왔던 그 단가, 아니면 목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벽에 걸려 있어요. 루르드 올 때는 휠체어 타고 왔던 사람들이 거기서 목욕하고 난 다음에 휠체어 내 던지고 가는 거예요. 올 때는 네 사람이 침대에 누워서 왔던 사람들이 거기서 목욕하고 난 다음에 자기 발로 걸어가는 겁니다.
그 루르드에는 신자들이 아닌 전문가들이 다섯 사람이 늘 거기서 어떤 이적이 일어났다고 하면은 엄밀하게 조사를 합니다. 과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의학적으로. 그래서 마지막 결론, 이거는 인간의 머리로는 해결이 안 되는 일이 벌어나, 벌어진 겁니다. 하는 것이 지금 루르드 성모님 발현 이후에도 이천 건이 넘습니다. 우리 인간은 몸뚱아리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우리 인간은 엄마 뱃속에서 열 달 동안 어디에서 삽니까? 양수라고 하는 그 물 때문에 생명을 유지하고 삽니다. 이렇게 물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정화의 의미가 있고 심판의 의미가 있고 치유, 생명의 의미가 있지요. 오늘 예수님은 물과 성령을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자체가 성령이시지요. 그분은 받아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했듯이 너희들도 물과 성령을 받으라고 하는 지극한 겸손의 모범을 보이신 겁니다. 물은 생명을 나타내듯이 역시 성령도 생명을 의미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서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은 사제는 직업이 됩니다. 신부는 직업이 아닙니다. 그러나 성령이 함께하지 않고 살면은 사제도 역시 직업인이 돼버립니다. 매너리즘에 빠질 겁니다. 세례받은 여러분들이 성령과 함께하지 않으면은 세상의 마인드와 교회 안에서 들어와서의 생각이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죽을 때까지 종교인이지 신앙인은 못 돼보고 죽을 겁니다. 그러나 성령이 함께하는 거, 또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청하면 종교인에서 신앙인으로 바뀝니다. 우리나라는 종교 국가라고 할 정도로 종교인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신앙인 보기가 쉽지 않은 나라입니다. 신앙인들이 늘어난다면 이 나라가 이렇게 지금 어려움에 처했겠습니까? 윤리고 도덕이고 지금 다 땅에 떨어져 있습니다. 천주교 신자들만이라도 종교인이 아니라 신앙인으로 살아가려고 애를 쓴다면 우리 주변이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물은 외부의 더러움을 씻어주지만 성령은 내부의 더러움, 즉 원죄나 본죄의 더러움까지 씻어줍니다. 오늘 복음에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마지막 말입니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는 소리를 하늘에서 예수님에게 들려드립니다. 우리 모두 하느님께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아들, 딸이 되어야 됩니다. 맞지요? 김신부도 하느님의 사랑받는 사제가 되어야 되고 여러분 모두, 여러분 가정 모두가 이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마리아야, 너는 내 마음에 드는 딸이구나. 김신부야, 너는 내 마음에 드는 사제구나. 그 소리 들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 기쁘게 살아야 됩니다. 어려움 가운데서도 즐거운 삶을 살 줄 알아야 됩니다. 작은 기쁨들을 소중히 간직할 줄 알아야 됩니다. 기쁨은 세 가지에서 우러나옵니다. 첫 번째, 기도할 때 기쁨이 옵니다. 두 번째, 베풀 때 기쁨이 옵니다. 세 번째, 포기할 때 기쁨이 옵니다. 기도의 기쁨, 주는 기쁨, 포기하는 기쁨 속에서 우리들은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마음에 드는 아들, 딸이 되기 위해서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겁니다. 다른 사람의 약점을 받아들일 줄 알고 자신의 실수를 겸손하게 인정할 줄 알고 차가운 머리와 따뜻한 가슴으로 세상을 살아야 됩니다. 반대로 머리는 뜨겁고 가슴이 차갑다면은 교만으로 가득 찬 사람일 겁니다. 차가운 머리와 따뜻한 가슴이 우리들을 분별하게 합니다. 그리고 사랑을 베풀게 합니다. 세 번째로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착한 아들, 딸이 되려면은 서두름이 없어야 됩니다. 초조하고 안타까운 일이 내 눈앞에 생기더라도 십자가 앞에 조용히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내 앞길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어야 됩니다. 네 번째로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착한 아들, 딸이 되기 위해서는 절대 어떤 일이 있어도 실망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사랑받는 사람은 무엇보다도 결코 실망하지 않고 어떤 시련 중에서도 희망의 기둥을 놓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주님 세례 축일에 우리의 귀에도 같은 소리가 들려야 됩니다. 서운동 교우들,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내 마음에 드는 자녀들이다. 우리 각자 각자가 기도할 때도 그러한 주님의 말을 듣는 것이 얼마나 복된 삶이겠습니까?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아들, 딸이 되려면 첫째, 기쁘게 살아야 된다. 두 번째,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세 번째, 서두름이 없어야 된다. 네 번째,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절대 실망해서는 안 된다. 예수님이 세례받은 건 모범을 보이기 위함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세례는 우리의 죄 사함과 우리 영원 구령을 위한 거라고 교회는 가르칩니다. 그리고 세례받은 예수님께 하신 그 천주 성부의 그 말씀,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아들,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딸이 되도록 죽을 힘을 다하여 신앙인의 삶을 살도록 애씁시다. 아멘.